왕송저수지 둘레길을 도는데 연꽃이 피었네요.
오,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요.
아, 어, 자기 손이 나왔다.
밤에 피는 야화.
돌멩이 던져봐야지.
기존에 카메라맨들이 엄청 여기서 카메라를 찍고 그랬는데 어, <laughs> 너무 아름답네요.
오, 빵꾸 떨어졌어. 딱 맞췄어. 이런 데 피려고 병오를 졌는데.
아직 연꽃이 많이 피지는 않았네요.
이런 데 병오를 졌잖아. 아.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어, 조금 더 놓고 되니까 시원하다, 야.
어우, 오늘 엄청 덥던데.
그래서 오늘은 오후에 휴가 그랬어.
알았어.
당장 급한 게 아니니까 했더니
어.
보청이 청력이 점점
끊었다가 계속, 어, 여기 꽃 폈다. 어머머머, 이거 봐.
뽑아? 아, 기... 연꽃이 이렇게 바닥에 피냐?
희한하다.
응.
종류가 많아. 이쪽이 다 연꽃이고 없잖아요. 끝나면.
응, 이쪽이 연꽃이야. 없어. 이쪽이 연꽃, 이쪽은 없어.
우리 저 위로 올라가서 돌자.
이쪽이 저수지야. 저 위로?
어.
그래, 그럼 저 위로 올라도 올라가. 저, 응.
저 위로 올라가. 여기 끝나는 데잖아.
아니야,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반대로 돌까, 오늘은?
응.
그래, 그럼. 둘레길을 밤 되기 전에 찍어야 돼. 저쪽 가서 호수 찍어야 되겠다. 어머, 금방 캄캄해진다. 갑자기 그러네.
그래도 밤 여덟 시인데 뭘.
갑자기 그러네.
나 케이스 샀어.
어, 핸드폰을, 핸드폰을 사, 핸드폰을.
예쁘지? 만져봐. 만져봐. 예쁘지?
좋다, 좋다. 핸드폰 사.
가죽이야.
비싸, 여기 가죽을 샀어. 그냥 핸드폰을 새로 사지. 여기서 공짜 폰들 잔뜩 있는데.
어, 오늘 팔천 보 걸었네.
어우, 어디서 그렇게 걸었어?
일로 시작하면 가운데 걷는 거야.
어, 그래. 일로 가자고.
오늘은 크게 안 돌고 여기 가운데 돌자고?
아니, 다 돌아, 한 바퀴 돌아야지.
한 바퀴 돌아? 그러면 여기로 가. 크게.
일로 가던 데로 갈까?
어, 어.
그, 호수가 안 보이는데. <laughs> 이따가. 어머, 이게 쓸데없는 거.